그 다음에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chordal fillet 한번 보겠습니다. Chordal fillet. 먼저 그냥 여기 엣지 필렛 가지고 여기를 십을 주고 확인을 한번 하겠습니다. 십을 주고, 어, 십을 주고 확인을 쳐가지고 여기를 어, vernier calipers 가지고 확인을 어, 반지름 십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똑같이 여기를 모서리를 한번 주겠습니다. 십으로 오케이. 아, 이거 아니죠. 잠깐만. Chordal fillet 안 되겠습니다. 그죠? Chordal fillet. 자, 모서리 십으로 오케이. 저 어떤 것 같습니까? 좀 작죠? 그렇죠. 한번 볼까요? 모서리를. 자, 반지름은 칠 점 공칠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그럼 현의 길이, 그죠? 반지름이 십이란 것은 이 개념은 무엇이냐니까, 음, 볼까요? 네, 이렇게 보겠습니다. 보통, 어, 반지름이란 거는 여기 중심이 있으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R값이 오란 것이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현은 이 현이 오란 것이라고 모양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에 대해서 이 현의 길이에 대해서 이게 오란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 지어질 때는 좀 다르다는 거죠. 어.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아까처럼 자, 여기에 대해서 어, 이렇게 해서 아, 이게 오가 십이네요. 자, 십이고 그 십 조죠. 십이죠. 십이다 보니까 R 값이 오가 아니고 십이네요. 자, 십이다 보니까 여기 십이고 여기 여기 값이 현이 십이다 보니까 R 값은 칠 점 얼마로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거기에 chordal fillet하고 그냥 일반 엣지 필렛의 차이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매값을 한 오십으로 올리고 오십으로 올리고 한 개 더 만들겠습니다. 앞에다가 아, 스케치 가서 한 개 더 만들겠습니다. 한 개 더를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패드로 오십만큼 만들고 그 다음에 구배로 한 오 정도 하면 되나 모르겠습니다.
어, 오 정도 할까요? 오 정도 하겠습니다. 자, 이런 형태입니다. 제가 아까 어, 면과 면 사이, 예, face to face fillet, 예, 예, 면과 면 이렇게 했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여기에 면과 이 면 사이에 R 값은 띄어진 게 십이니까 한 팔 정도 해볼까요? 자, 이렇게 보이십니까? 오케이. 아, 지금 칠밖에 안 되나? 칠도 안 되네요. 참, 딜이. 지금 모양은 만드는 모양을 만들었는데, 어, 이제 되네요. 자, 큰 값을 이제 십 길이보다 치면은 전혀 생각지도 않은 모양이 나옵니다. 보시면은 그렇죠. 떨어져 있는 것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face to face fillet입니다. 그래서 떨어진, 떨어진 거리가 십이니까 십에 가까운 값을 주면은 되는 것 같습니다. 아니, 십은 너무 많이 올라가고, 그렇죠. 그래서 어, 십은 너무 많이 올라가는 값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 tritangent fillet 한번 보겠습니다. Tritangent fillet. 제가 그랬죠. 면과 면 사이에 최대한 큰 값. 그래서 면과 면 사이에 원하는 면. 오케이. 아, 얘 때문에 지금 골치 아프네요. 그렇죠. 자, 들어가지죠. 보십니까? 가다가 에러가 뜨면은 에러 뜬 것에 대해서 이상하게 보시면은 밑에 갑자기 패드란 게 뜨는데 혹시나 여러분들 잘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하지 않았는데 이런 게 에러가 뜰 경우에 갑자기 생겨납니다. 그러면 이거는 갑자기 내가 하지 않은 패드가 갑자기 뒤에 있다 할 때는 삭제를 해 주십시오. Tritangent fillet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 면과 이 면 사이에 얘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조건은 뭡니까? 항상 이렇게 라운드 되는 이 면의 길이가, 그렇죠. 자, 이 면의 원래 면의 길이가 옆면의 길이보다, 그러니까 라운드가 되는 면의 길이는 예, 측면의 기, 길이보다 어, 작아야 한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어, 옆면이 크면은 되는데 옆에 면이 작으면은 라운드가 안 들어가죠. 그렇죠. 그건 당연하, 당연합니다. 어, 그래서 여기까지가 어, 지금 현재 필렛 하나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구배하고 chamfer하고 shell하고를 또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앞 시간에 설명을 드렸고, 어, 이번 시간에는 다시 chamfer, 어, 어, 그 다음에 드래프트 어, 두 개를 같이 예제를 보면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chamfer와 어, 마찬가지로 엑스와이 평면 선택하고 스케치로 가서 사각형을 백 by 백짜리 사각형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백 by 백짜리 사각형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자, 하나 그리고 음, 그렇죠. Workbench 종료하고, 자, 패드로 어, 한 사십만큼 갈까요? 사십 하겠습니다. 자, 어, 어. 엣지 필렛에 대해서, 필렛은 종류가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chamfer는 뭐 한 가지죠. 단순합니다. 대신에 옵션이 들어가면은 두 가지가 있겠죠. 길이 각도 할래, 각도, 어, 길이 길이 할래, 두 가지가 될 것입니다. 스케치에서는 chamfer는 뭐였습니까? 길이 각도 할래, 각도 각도, 어, 길이 길이 할래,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있죠. 그, 그 잘라진 빗변을 할래, 각도의 빗변의 길이를 할래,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는 어, 형태는 두 가지에 해당되겠습니다. 각도 길이, 길이 각도. 어. 는 뭐 길이 길이 하느냐, 각도 각도 하느냐는 하고 하느냐는 것은 도면을 보고 확인을 해야 되죠. 그래서 일단은 샘플로서 그냥 어, 십, 음, 길이 길이 했습니다. 길이 길이에 십에 이십 줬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면의 모서리를 선택을 하고, 자, 선택을 하고 나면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죠. 어, 내가 잘못했다, 어, 바뀌었다 이러면 여기 값을 바꿀 게 아니고 여기에 있는 화살표를 선택하시면은 어, 그 면에 대해서 못 깎기가 못 따기가 되는 음, 그 길이는 바뀌게 되겠죠. 그래서 미리 보기에서 오케이 하시면은 이렇게 잘리게 됩니다.
아시겠죠? 어, 이렇게 하는 것이 chamfer, 어, chamfer에 해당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음, 자, 여기에 있는 음, draft angle, draft angle, 구배, 구배 주게 있습니다. 구배, 구배 함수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옵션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처음에 것으로 가늠하겠습니다. 아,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원하는 면을 선택을 하시고 뭐 두 개만 두 개, 두 개 될 수도 있고 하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원하는 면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면이랑 아, 구배를 준다는 거는 각도가 있다는 거죠. 그 각도가 들어가려고 하면 뭐가 됩니까? 중립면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그 중립면을 어, 기준, 어, 기준면을 어디 잡을래? 여기 잡겠다. 보시면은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위에를 잡으니까 커지는 형태입니다. 그죠? 그럼 풀어버리고 밑에를 잡겠습니다. 밑에를 잡아서 미리 보기 하면은 작아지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시고 여러분들이 어느 쪽으로 갈 것인가 이렇게 하는 것은 보시면은 약간 기울었죠. 어, 표시 안 납니까? 좀 크게 해볼까요? 십오 도로 이렇게 하면 확실히 표시가 날 겁니다. 그렇죠. 어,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또 한 가지가 뭐가 있었냐면 이게 R 값을 내가 음, 십으로 넣었다. 십으로 넣었는데 모서리를 하고 난 뒤에 내가 여기서 구배를 준다. 구배를 한 십오 도로 준다. 여기 음, 음, 됐는데요. 그렇죠? 자, 이쪽에 놓고 미리 보기 오케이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뭐, 뭐라고 나오죠? 어, 뭐라고 말이 나옵니다. 이게 왜냐면은 구배로 들어갈 때 형태를 한번 보시면은 미리 보기 했을 때 여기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럼 각 값을 바꿔볼까요? 올라가면서 R 값이 작아지기 때문에 어, 지금은 에러가 뜨죠. 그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R 값을 미리 넣는 게 좋은 것인가 나중에 넣는 것이 좋은 것인가 하는 것은 어, 그 도면을 보시고 어, 내가 구배를 넣은 다음에 아까 R 값을 어, 구배를 먼저 아까처럼 십오를 주고 이 두 개, 두, 이렇게 적어요. 뜨죠. 아, 그러면 여기 있네요. 하나를 없애버리고 구배를 주고 자, 십오 도로 자, 이면, 이면을 구배를 주고, 그렇죠. 어, 반대 방향 구배를 주고 이 상태에서 여기 R 값을 넣으면은 에러 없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R 값이 변하게 되느냐 변하지 않게 되느냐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어, 확인을 해가면서 어, 사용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한번 보시면은 shell입니다. 일정한 두께로 비우기, 예, 비우기. 자, 여기까지 한번 하고 어, 다른 거를 연습을 도면 연습 도면을 한번 하고 어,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shell 한번 보겠습니다. shell. 에, 자, shell 클릭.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thickness 일은 음, 볼까요? 자, 일 번에 해당되는 얘는 얘는 뭐냐니까 어, 프로파일의 안쪽, 맞죠? 밑에는 프로파일의 바깥쪽. 방향이 이렇게 됩니다. 알겠습니까? 어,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일을 주면은 어, 위에 있는 인사이드를 주게 되면은 값은, 어, 형태는 크, 크기가 변화가 없고 바깥쪽으로 주게 되면 커지겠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아, 면이 없네요. 어, 그래서 일 밀리미터 주고 어, 오케이 보겠습니다. 자, 오케이 하니까 뭔가 안에가 색깔이 보이죠? 어, 이거를 그냥 볼 수는 없기 때문에 면을 만들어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안쪽으로 한 오십 되는 거리에 면을 하나 만들고 면으로 자를 수가 있습니다. 면으로. 그래서 여기에 톱이 있죠. 면으로서 어, 저쪽 방향 보여라. 오케이 하면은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shell을, shell을 없애버리고, 자, 이번에는 음, 자, shell을 일 밀리미터 주는데 나는 얘, 얘 두 개를 제거시키겠다. 아까 맨, 맨 처음에 shell을 했을 때는 제거되는 면 없이 한 것이고, 면을 선택하면 그 선택된 면은 제거가 됩니다. 어, 보십니까? 자, 이렇게 됩니다. 그죠? 이게 어, shell입니다. Shell. 자, 이렇게 하는 것이 shell이고, 어, 한 번 더, 어, 인사이드가 아니고 아웃사이드를 주겠습니다. 아웃사이드 오. 이거는 제로. 뭐 제거하는 거 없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그죠? 그렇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할 수 없이, 아, 이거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거의 다 왔으니까. Thickness, 일정한 면의 두께 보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럼 내가 shell로서, shell로서 제가 했다. 그죠? 오케이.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두께 보강, 전체가 일이 아니고, 내가 이쪽 면 바깥에는, 그러니까 바깥 면을 선택해 주면 됩니다. 여기는 두께를 십으로 키우고 싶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런데 이 각도는 유지를 시킵니다. 그럼 만약에 두께를 주는데 이 면을 찍고 이십을 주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이십을 주면 이렇게 튀어나오겠습니까? 변화가 없겠습니까? 고민을 한번 해보십시오. 자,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원래의 성분값을 벗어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게 벡터 방향하고도 관계되겠죠. 어, 그래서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경사면으로 내가 이렇게 기둥처럼 튀어나오고 싶다 이러면 이 평평하죠. 평평하니까 평평한 면을 선택을 하고 스케치로 가서 투영, 이 면을 투영시키고, 그렇죠. 모서리를 투영시키든지 면을 투영시키든지 투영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패드로 이렇게 하면은 기둥처럼 튀어나오는 거죠. 자, 이렇게 보강을 하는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아, 또, 또, 이 상태에서, 그렇죠? 이 상태에서, 만약에 안쪽으로 가고 싶다. 안쪽으로. 이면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안쪽에 선택해 주시고, 십, 오케이. 자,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이게 thickness입니다. Thickness. 자, 이렇게까지, 여기까지 설명이, thread tab은 또 원을 구멍을 낸 다음에 한번 보여주고 도면으로 넘어가야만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그때 한번 다시 보기로 하고, 지금 시간에는 도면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왼쪽의 그림은 교재 사백사십팔 페이지, 사백사십팔 페이지에 해당되는 도면을 한번, 어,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그리는 방법은 어떻게 되느냐니까, 어, 자, 여기에 있는 이 면을 한 번에 그리고, 그 다음에 그거의 수직한 면에 또 얘를 그립니다. 그리고 나서, 아, 그 명령을 안 했네요. 아직까지 안 했네요. Solid Combine이라는 게 있는데 그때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일단 그 명령을 쓰겠습니다. 어, 기존에 있는 걸 쓰니까 편리한데 다른 걸 쓸 필요는 없죠. 그래서 일단 배우진 않았습니다만은 어, 배우고 나서 할까요? 그러면 다른 명령어를 해볼까요? 자, 이거 해볼까요? 이거 사백오십 페이지, 사백오십 페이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뭡니까? 어, 이거는 반만 그려서, 반만 그려서. 그렇죠? 아래 삼십육에 이십육, 삼십이에 십육 떨어진 거리에 회전시켜서 바로 만들면 되겠네요. 그래서 Shift로 음, 와이제트 평면 잡고 스케치로 가서, 어, 와이제트 평면 잡고 스케치로 가서, 자, R값 하나는 삼십육에 이십육이네요. 하나는 이게 삼십육짜리고, 그 다음에 하나는 이십육이죠. 이십육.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선이 두 개가 있네요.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길이가 팔이네요. 파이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십육. 자, 그 다음에는 높이가 사십사, 십 올라가고 사십사. 얘가 사십사. 이게 얼만큼 올라간다? 이게 십 올라간다. 십 올라가고 전체의 바깥은 백이네요. 오십만큼 가면 되네요. 오십만큼 가면은 여기 오십이네요. 어, 정확하게. 똑바로 안 돼 있네요. 얘는 하나 끄고 얘가 offset으로 오십.
그래서 정리를 한번 시켜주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축을 안 꺼도 됩니다만은 축을 하나 끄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은 shift로 어, 오케이 끝났죠. 그 다음에 위에 면 하나 잡고 스케치로 가서 원이 파이 팔짜리가 여섯 개, 중심 파이는 팔십사, 팔십사, 팔십사니까 얼마입니까? 사십이, 음, T네요. 그대로 팔십사로 가면 되겠네요. T로 되어 있으니까 팔십사. 그래갖고 원에가 파이 팔짜리, 알 사짜리. 자, 얘는 고정선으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회전, 원을 회전시키면 됩니다. 회전 선택하고 몇 개? 다섯 개. 기존에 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전부 다는 여섯 개가 되겠죠. 그래서 빠져나온 다음에 포켓으로 빼기 확인. 것. 아시겠습니까?